안녕하십니까. 해커스 소방 합격생 원영선,
이정원입니다.
이천이십 경기 소방 공채에 합격한 원영선입니다.
이천이십 충남공채 합격한 이정원이랍니다.
너가 처음에 내가 화장실에 있을 때 너가 나한테 말 걸었잖아.
예.
갑자기 밥 같이 먹자고.
네, 맞죠. 예.
근데 나 혼자 밥 먹으면은 약간 체하고 그러거든.
예.
근데 너가 그렇게 말해가지고 난 엄청 편했어. 그리고 너가 또 영어를 잘하는 걸 난 몰랐는데 내가 영어를 못하다 보니까 너한테 물어볼 수 있는 게 많아서 너의 도움이 많이 컸지 나는.
저는 일단 저 처음 말, 말 걸었던 게 일단 제 바로 옆자리셨으니까 이제 걸게 되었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같은 체육과도 나왔고 식습관도 비슷하고 뭐 웃음 코드도 비슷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저도 저는 반대로 국어가 되게 약했었는데 국어에 대한 걸 좀 기본 베이스가 돼 있셔, 돼 있으셔가지고 그, 예.
맞아 맞아. 음. 내가?
<laughs> 그런 걸 좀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소방관은 꿈을 갖게 되고 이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학원을 가장 먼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그 초록 검색창에 이제, 이제 소방 이렇게 쳐봤는데 가장 위에 좀 해커스 소방이 나와가지고 아, 제일 신뢰할 수 있겠구나 싶어서 거길 들어가서 다른 곳도 가지도 않고 바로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그거 하나로?
그럼요. 믿고.
저는 해커스 소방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사실 제 아는 지인 중에 해커스 소방에서 조교 일을 하고 있던 동생이 있었는데 그 동생에 대해서 해커스 소방에 대해 이야기를 엄청 많이 들었고, 그리고 제가 또 따로 찾아보니까 해커스 소방에 통제라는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통제 없으면 아예 못할 거를 알고, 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시스템이 마음에 들고, 그리고 핸드폰도 걷, 걷고 그렇게 관리를 다 조교식, 멘토식 다 있어서 해주니까 그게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예 다른 데는 나도 안 알아보고 바로 갔던 것 같- 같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통제가 제일 아무래도 시스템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저.
사실 나 같은 사람이 많잖아.
예.
다 통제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 많고 처음 공부하는 사람도 많은데, 그래서 통제라는 시스템은 진짜 힘들지만 좋은 것 같아.
통제를 버티면 붙습니다, 여러분.
진짜. 저는 커리큘럼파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 저도 당연히 기본 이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기본 이론에 많은 투자를 하고 그리고 인강으로 다시 돌려볼 수 있고, 근데 커리큘럼은 그거에 따라가야 조급하지 않는다는 생각도 들어서, 그리고 커리큘럼이 기본 이론에서 채워주지 못하는 그런 부분을 채워준다고 생각해서 저는 커리큘럼파라고 생각해요.
저는 좀 생각이 반대인데 소방에 대한 기초적 지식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시작할 때 그래서 이제 기본이 제일 중요하고 탄, 튼튼해야 고득점도 갈 수 있다고 스스로 느꼈기 때문에 좀 기본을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에는 사 회독을 했고요. 어, 국어는 오 회독, 한국사는 삼 회독 정도를 하면서 좀 고득점에 받을 수 있었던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저는 김정현 선생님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소방시험이 영어 싸움이다 보니까 영어에 대한 기초 베이스부터 심화 이론까지 이게 탄탄하게 잡혀야 되는데, 모의고사나 이런 걸 포, 풀고 나면 이제 항상 상담을 통해서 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뭐가 부족한지 이런 것들을 좀 꼼꼼하게 해주시고, 매 수업마다도 뭐 필요한 거는 항상 챙겨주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뭐 그 이제 수업이 끝날 때마다 항상 맛있는 걸 사주시는 우리 김정현 선생님이 제일 좋습니다.
저는 최정 선생님이 제일 좋았는데, 그 이유는 저는 국어를 공부할 때 국어 문법이 이렇게 어려운 줄도 몰랐고, 사실 저희 말인데 저희 말 같지 않은 기분이 너무 들어서 처음 초기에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고 있었는데, 선생님께 따로 질문도 하고 상담으로 찾아가고 배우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잘 알려주시고 길을 일단 설정해 주셔가지고 저는 그 길대로만 따라가서 했더니 이렇게 고득점이 나와서 지금 돌아보니까 최정쌤의 상담과 그런 격려들이 합쳐져 가지고 제가 이런 성적을 맞지 않았나 싶습니다.
국어는 최정이죠.
국어는 최정.
합격했을 때는 가장 뭐 이 수험생이라는 것에 해방됐다라는 게 가장 컸고, 저 어머니가 저를 이제 부여잡고 우셨을 때가 너무 슬펐고 뭐 감격스럽고 뭐 복잡 미묘했습니다. 많은 것들이. 그리고 이제 나 자신을 믿었던 거에 대한 좀 기특함도 있었고요. 네, 형은 어떠셨나요?
어, 나는 <laughs> 좀 민망한데, 저는 합격 발표 날 좀 늦잠을 잤는데 합격 발표가 한 열 시인가 아홉 시인가 그랬는데 제가 한 열두 시쯤에 일어났거든요. 근데 전화가 한 열네 통이 와 있는 거예요. 부재중 전화가. 그래서 뭐 일어, 열두 시에 일어나서 이제 확인해야겠다 하고 봤는데 첫 페이지에 일단 제 수험번호가 없었는데, 그래서 아 이거 아닌가 했는데 두 번째 봤을 때 있어가지고 좀 안도감이 느꼈고, 처음에는 실감은 안 났어요. 실감은 안 나서 계속 계속 봤어요. 이거랑 맞나 대조 계속 해보다가 이제 주위에서 이제 알리고 전화 돌리니까 이제 주위 애들이 그리고 부모님이 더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거기서 이제 아 뭐 되긴 됐나 보다 그때 느꼈던 것 같아요.
네. 부모님이 제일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울라고 하시던데.
네.
우리 어머니 강하신 분인데 울라고 하셔.
저희 형은 약한 거예요.
아 강하지 강하지.
<laughs>
저는 학창시절에 베이스가 없었는데 그래서 제가 소방관이라는 꿈을 생각하고 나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필요성을 느껴가지고 저는 앉아있는 연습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공부하는 시간이 늘고 그래서 지식이나 베이스 같은 것이 쌓이다 보니 원동력이 되어서 계속 꾸준히 더 열심히 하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도 긴 수험 생활 기간 동안 분명히 슬럼프가 오실 텐데 그거에 굴복하지 말고 계속 우울해하지 마시고 잘 이겨내신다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무엇보다 좀 마음가짐이 간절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험 일 년에 한 번 있고, 어, 떨어졌을 때 비참하다는 생각을 항상 하시면서 아, 나는 아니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꼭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 하루에 이십사 시간 똑같이 주어지는데 그걸 남들보다 잘 활용해서 지름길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